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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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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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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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제육도 있구나. 뭐야? 도라지?
또,
밑반찬. 뭇국. 뭇국이랑 이건 숭늉 같아요. 숭늉.
음,
마가린.
짜잔.
오, 맛있겠다.
예요.
<laughs> 아, 먹었어?
먹었어.
<laughs> 아, 왜 먹어? 딱 보면 몰라?
다 받아줄게. 특별히 우리 오빠는.
바보다, 바보.
아유,
<laughs>
이거는 하지 말라고 들으는 거예요.
네.
맛있다고 노는 건 아니고 다른 데서 못 드시는 거니까 잠깐만 젓가락 준비해 주세요.
네. 네.
돌에다가 딱 기대고 이렇게 발라주세요.
어,
그러면 뜨거운 열이 가지고 한 바퀴만 돌면 싹 녹아요.
어,
힘을 줘야 이렇게 녹이지. 싱겁게 보통 짜게.
보통,
난 짜게.
짜게도 맛있어.
난 짜게 먹을래.
짜게, 짜게 먹어.
아유, 우리 오빠는 마음이 변해가지고.
<laughs> 그니까, 변덕이, 어휴.
그래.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짭짤하니 맛있을 것 같아. 그니까요. 제가 알아보고 왔어요.
토요일만 쉬는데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쉬어요.
열심히.
내일 날짜로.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지쳐서 요즘 일도 못해요.
그니까요. 맞아요.
34년 돼보더니 주세요.
쉬셔야죠. 네.
자기 나 비벼줄게.
잘했죠?
아유, 이쁘니까.
<laughs> 잘했는데, 나. 와, 때깔이 장난 아니다.
맛있죠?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열정이셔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내 픽 어땠어?
너무 좋다.
아, 맛있다. 간이 딱인데?
음,
너무 맛있어.
음,
전복. 고소해. 이게 내장 때문에 고소한 거지?
음,
내장의 고소함이지?
음, 어, 어.
뜨거워서 맛있어. 숭늉 타임.
맛있어. 엄청 고소해.
엄청 고소해.
짜잔. 글리오. 여기. 안녕하세요. 포장 그거 이거요. 다시요. 네네네. 포장. 드디어 먹네 이재모. 부산에서도 못 먹은 이재모를 제주도에서 먹습니다. 두 번째 아침. 와, 진짜 커. 700ml.
아, 저기.
이거 가져오자. 아, 여기. 예, 피그스킨.
풀어줘. 아, 이걸로 올리는 거구나.
음료수.
와우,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치즈가 확실히 쫄깃하네.
재료가 좋은 느낌? 그지? 싱싱하고.
어. 와우. 깜짝 먹네. 하나 더 있어. CF 찍어라, 그냥.
근데 크러스트 치즈가 튀어나왔나 봐.
치즈를 진짜 많이 넣은 거야.
치즈 듬뿍이야, 완전. 햄 크러스트. 소시지 들어가 있는 건 처음 봐.
근데 맛있어.
맛있는 햄이네. 맛있다. 플레인을 즐겼으니. 이렇게 포장 박스가 준비되어 있어서 남은 건 셀프 포장하시면 됩니다.
나 완성.
맛있겠다.
뭔가 현지인 맛집 같아. <laughs> 와우. 아, 참치가 있고 참치 도로가 있다. 감사합니다.
네.
오, 게장 뭐야?
먹어. 육개장 저장.
나 게장 좋아하지.
응.
응. 음. 잔치국수 그런 느낌인데? 이게 참치. 그래도 여러 가지 부위 주시네. 이게 특모듬? 아, 근데 퀄리티 좋다.
좋다.
응. 이게 튀김.
튀김.
튀김이랑 미소 된장국.
수지 이거 먹어. 이거 좋아하잖아.
지느러미? 김도 있어.
이거 김에 싸주시네.
왕.
뭐, 김에 싸는 거는 좀 부족한데?
음. 김이랑 먹으니까 맛있다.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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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부드럽지?
뭐야?
몰라.
장어인가?
엄청 맛있는데?
음. 근데 퀄리티 진짜 좋다.
응.
맛있다. 이거지, 이거지. 음. 미쳤다, 식감.
응.
음.
너무 맛있네?
음. 커스텀. 배불러. 진짜 오랜만이다. 햇밥 손님. 까눌레. 오랜만에 콘타르트 샀어요. 맛있겠다. 짜잔. 콘타르트. 오랜만인데.
맞아, 이거 엄청 묽은 크림 연유.
너무 맛있다.
알아. <laughs> 맛있다. 이거 먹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다 흐름. 이거는 다시마침. 나도 기본.
먹어볼게요.
꼬신김밥 기본. 뭐 들어있는 거야? 계란이 되게 많이 들어있네. 여긴 단무지가 아니라 무를 쓴대. 하얀색 무.
두.
무지? 무지 쓴다고 써있었어.
맛은 있는데 나 오는정 김밥이 더 맛있어.
<laughs>
일단 그 다음에요.
이거는 다시마치야.
오,
좀 특이하긴 하다.
특이하네.
다시마 되게 많이 들어있어.
맛있어 이거. 난 이거.
이것도 맛있어.
맛있네.
미역줄거리랑 <laughs> 김밥이랑 같이 먹는 것 같은데?
맛있어.
미역 초무침. 오, 분위기 좋은데? 진짜? 나 여기는 안 와봤는데? 헉, 아무도 없네? 해산물 있죠? 네. 바로 잡아서 해주시나 봐.
와우.
맛있겠다. 전세 냈어.
전세.
해가 방금 졌어요. 바다뷰는 없지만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와우. 와, 대박. 너무 마음에 드는데? 취향 저격 한상.
문어랑 멍게, 뿔소라, 그리고 새우, 전복.
아, 또 오버한다. 오, <laughs> 잘하는데? 첫 잔은 소맥으로 가겠습니다.
바라비리뿌! 바라비리뿌.
오. 아, 겁나 맛있어.
전복은?
시작해볼까?
너무 존맛.
전복 존맛. 어우, 꾸덕꾸덕해. 짠.
응?
아우. 소맥 먹으니까 좀 내려가는 것 같아.
어,
소화가 안 됐었는데. 이게 소화제야. 문어. 부드러워.
맛있다.
응. 아우, 식감 좋다.
맛있다잉.
맛있다. 소라가 좋아? 뿔소라가 좋아?
난 소라.
그냥 소라?
어. 꿀소라는 약간 끝맛이 씁쓸한 맛이 나.
근데 이 꼬독꼬독한 게 맛있잖아.
꾸덕한 식감은 좋은데 나는 그,
응. 멍게. 바다다. 와, 바닷물이 쭉 나와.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첫째 날부터 무리하면 안 되는데. 힘들어 보이는데?
뭐 다
잘 까는 거 맞아?
몇 번을 해.
짠! 음?
맹구물.
<laughs> 이거 못 먹는 사람. 황승훈이요. 이거 왜 안 먹어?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그죠?
어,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싱싱해서. 맛있지? 어때?
맛있는데?
맛있어?
진짜 하나도 안 비려.
그녀는 어른이었다.
뭐가 들리는데? 아, 거짓말 하지 말고.
숨소리 들려.
무슨 숨소리가 들려. 소라 죽었는데.
아, 해봐, 진짜.
백색 소음이 들려.
들리잖아.
들리긴 들리네.
그니까, 들린다니까? 여기다 대면 들리나? 어디다지? 마이크가 어디야?
여기지. 자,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들리겠냐?
안 해.
직구고 흑돼지 참숯 구이 장인.
그거 뭐지? 직원이
와우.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네. 아?
지금 오신 분.
네네네. 아, 웨이팅 있어요?
예.
Oh my god. 빨리 적어.
여기는 그나마
올리.
아, 그래요?
1시간 기다려요.
아, 진짜요? 아, 밖에서 기다리는구나.
지금 오신 분들은 그나마 다행인 거죠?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핫팩 챙기시.
직구고 웨이팅을 기다리는 자. 앞에 뻐정에서 기다리시오. 혼밥 세트가 있어. 와우. 사장님이 좋아하는.
미나리.
우와, 고사리 맛있겠다. 파김치. And 무. 이게 만족 세트. 와, 숯불 대박. 숯불이 맛있잖아.
이게 나물일 줄 알았는데 장아찌 맛이 나.
하고 좀 더 맛있다. 밥 드릴게요. 네.
밥도 시켰어?
응.
와우.
밥 먹어요.
찌개는?
찌개 아직 안 써.
야, 이거 맛있다.
이거. 구멍 봐.
진짜 많이 주신다.
와, 짱이다.
와,
어때?
와우.
터져?
어,
어허허.
응.
드시죠?
맛있어요.
올라가.
불맛 제대로야. 와, 진짜 맛있어.
가슴 치워볼게.
와, 근데 진짜 맛있어.
굽지를 못할 텐데. 잠깐만.
맛있다잉.
하나
이제 하자. 짠.
아, 딴 데 가셨어.
맛있다. 빨아들인 것도 대박이다.
그래야지,
그자, 이게 마음에 들어. 고사리 장아찌.
맞아.
완전 별미야.
뭐 하시나 봐요?
이거 저 유튜브요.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 마이크로예요. <laughs>
저는 찾기 힘들더라고요. 남자들이 볼 만한 브이로그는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저 여자들이 맞아.
예.
원래 남자들 브이로그 잘 안 보거든요.
알고리즘이 안 떠요.
그래요? 이게 뭐예요? 가브리살?
항정.
아, 항정살?
항정, 와우.
와, 대박.
지방이 많은데 몸에 안 좋으면 많이 쓴다.
아니, 저 항정살 좋아해요.
<laughs> 맞아요.
아삭아삭거리는 거. 너무 좋아.
딱 그렇게 구웠어요.
아, 너무 좋아요.
도톰하게 구워가지고.
완전 해야 돼.
한잔 해야지. 없어, 없어.
한 잔씩 먹어.
에이. 항정살.
와우.
난 이거야. 난 항정이야.
와우.
이게 사장님이 다 구워주시네. 그러니까 맛있네. 봐봐, 이거 살짝 핑크빛 있을 때 있지.
어, 약간 덜.
육즙 가득했을 때. 이게 딱이거든. 이때 먹어야 돼. 아, 근데 항정 진짜 맛있다.
한잔 하시죠.
한잔 하실? 짠. 먹어봐.
아, 나 까매치 너무 맛있어.
거죽.
그 하나 먹을래? 된장찌개 먹어야 되는데.
아, 맛있겠다. 된장 술밥? Let's go? 일단 먹다가.
어우, 잘 먹어.
아.
밥 하나 소주 하나 시켜.
밥 하나 소주 하나.
밥은 안 먹을.
아니, 나 내가 먹을게.
그럼 나 거기 가게 해줘. 합의?
내 소주 먹어. 소주.
다 넣을 건 아니지?
다 넣어야지.
아, 그럼 나 국물 먹고 싶은데.
쭈빼기.
아, 그만. 밥 라이프다. 후후. 탄수화물 중독인가 봐.
나 중독이야.
<laughs> 응.
나 하나 먹고 운동하는 애야.
아.
아니, 생각해보면.
어?
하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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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 아, 열받네.